이렇게 실수는 거리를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말합니다. 먼저 일정한 간격으로 자연수가 있고요. 그 반대 방향으로 양의 정수가 아닌 정수가 나타나게 되겠고, 이 정수 사이사이에는 유리수가 있고요. 그리고 무리수도 있습니다. 무리수는 2차 방정식의 근을 통해서도 구할 수 있지만 정사각형이나 직사각형의 대각선의 길이를 통해서 그 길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2차 방정식 중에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1에 대한 제곱근 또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6 이퀄 0이라고 하는 2차 방정식의 근을 보면 근호 안에 음수가 나타납니다. 이는 그 크기를 가늠할 수 없는 수를 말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 없는 수가 되고요. 이러한 수들은 실제 존재하지 않는 수, 상상 속에만 있는 수, 허수가 됩니다.